I'm CEO of a blockchain cars project. Here is my friend uh, Radek Krzycki, He is CEO in our project, and I will speak today how we create this project, how we create smart key solution, and how this technology could be a booster for sharing economy, like we said. Thank 안녕하세요. 오늘 파트너스 테이에서 저희 프로젝트를 소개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폴란드 블록체인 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사이먼 피에드로 위치라고합니다 그리고 최고 운영자 라데 크리�키 씨와 함께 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사물 블록체인 즉, B O T 스마트 기 기술이 어떻게 공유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실제로 가치를 창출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ybe let's play this video for the beginning. 네, 시작에 앞서 비디오나 영상으로 돌겠습니다전 항상 이렇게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안에 차 열쇠며, 짐 열쇠며, 다이어리며 늘 찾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특히 자동차 열쇠는 제가 혹시 어디 두고 오지 않았나 하는 두려움이 늘 있습니다. 그런데 얼리어답터인 친구한테서 스마트키 솔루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저희 파트너사인 기아가 스마트키 솔루션의 확장을 서포트합니다. 제가 유럽에 있으면서 친구에게 스마트키를 보낼 수도 있고요. 차량 사용 시간에 제한을 둘수 있고 또 다른 제한을 둘 수도 있죠. 또한 차량 사용에 대한 금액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친구에게 그 금액을 청구하진 않겠지만요. 상할수 있듯 이건 좋은 비즈니스 기회이기도 합니다. 차량 셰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면 스마트키 솔루션을 이용하여 좋은 경제 공유의 예가 될 수도 있겠죠. 기억하세요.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키 테크놀로지는 뭘까요? 이는 하드웨어와 블록체인의 적절한 혼합입니다. 블록체인은 제 계정을 만들고 등록하여 가상계좌와 연결하게 해주죠. 차에 실행된 하드웨어가 분권화된 API 앱을 통하여 차를 열리게 하죠. 결과적으로 전통적인 열쇠가 없이도 차를 열수 있고 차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게 됩니다. 어떻게 작동되냐고요? 제 차의 하드웨어와 연동되어 있는 블록체인 카스라는 앱을 통하여 연결하고 버튼 하나만으로 차를 열수 있습니다. That was small introduction with 지금 방금 보여드린 짧은 영상은 저희 파트너사인 기아 자동차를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이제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Our project is the joint p r o j e c 우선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를 드리면요. 블록체인카는 유럽의 두 회사가 연합하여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저희의 주력 분야, 분야 그리고 역량을 부여하 분야는 전기 모빌리티, 항공산업, 그리고 스마트, 스마트 시티 구축입니다. 모빌리티... 인더스트리아이 인코딩 카우 션 레인 서비스, 애플리케이션, 오블리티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솔루션은 차량 공유 어플리케이션에 사용됩니다. 그 외에도 공공 충전소를 통합하고 보안 결제에도 사용되고, 파트너사를 위한 오픈 에이비아이도 제공합니다. We made the first MRO. It's a maintenance, repair, and operations system based on blockchain database. Uh, this system are, is used by Bain, Lufthansa, and Embraer. In the case of Korean Airlines, we are the first to utilize blockchain for a <laughs> decentralized data storage system. In Smart City, we specialize in IoT solutions with full application in energy distribution grids and electricity, heating, and water distribution. Also, security management and exchanging data between. 스마트 uh, 시티 시스템을 보자면 저희는 대규모의 에너지 분배 그리드 시스템을 구축하여서 에너지 생산 업체와 소비자 간의 스마트 계량기와 하드웨어 통신 기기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저희는 특히 이 스마트 시티에서도 IoT 솔루션의 접화가 되어 있고 난방, 물, 보안 등에관련해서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Our first our start it was uh, last year uh, in 2019 uh, we revealed our project uh, with mercedes benz center it was a huge conference about blockchain we prepare this event a live demo car uh, which uh, will be available for every, every guest uh, See how to use crypto wallet and, and store and manage car keys instead of physical one. The Chinese Chinese c o m p a n 에 has b e e 하였 lot of people who have been a l o 하 o 고 그 와중에 라이브 데모를 시연하였어요.